안녕하세요. 사당동 엄지댄스TV 엄지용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는 회원님들은 저희 엄지댄스TV의 사교 댄스를 처음으로 배우고 싶고 입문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학원을 운영을 하면서 사교댄스, 지르박 댄스를 제가 회원님들한테 수업을 해보면 우리 남자 회원님들이 발 스텝을 정확하게 육박을 뛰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렇지 못하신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남자 스텝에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 거고 어떻게 발 보법을 뛰어야 될지 제가 좀 고심을 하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교 댄스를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과 처음 입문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매우 유익하고 좋은 정보가 되시기를 바라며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이 사교 댄스를 많이 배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데가 이 문화센터예요. 문화센터에서 저렴한 가격에 남자분들이 이 사교 댄스, 지르박을 쉽게 접해서 배울 수가 있고, 100세 시대에 우리가 건강 댄스로 우리가 지르박 댄스를 굉장히 즐겨서 많이 합니다. 그런데 지르박 댄스는 우리 여러분들 6박입니다. 여자 6박을 정확하게 뛰기 때문에 여자와 남자가 6박자의 이 바운스 리듬이 정확하게 맞아야 서로 경쾌하게 신나게 유익하게 즐거운 댄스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남자 스텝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냐면 학원을 가든지 문화센터를 가든지 이 영상은 사교 댄스를 꼭 배우고 싶고 하고자 하시는 입문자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연습을 꼭 많이 하셔서 센터에서나 아니면 정식적인 학원에 가셔서 수업을 받게 되면 빠른 시간 내에 이 사교 댄스를 지르박을 빨리 접해서 빠른 시간 내에 즐겁게 노실 수 있는 시간이 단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원 가기 전에 꼭 제가 알려드리는 이 스텝 보법을 많이 연습하고 가시면 엄청난 많이 도움이 된다는 점 꼭 알아주시기 바라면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했듯이 여자가 6박을 뛰어야 됩니다. 6박. 자, 여자 6박이 어떻게 되냐면 제가 신발을 오른쪽 발에 하얀 신발을 신었고요. 왼쪽 발에는 검정 신발을 신었습니다. 지금 여자가 이렇게 앞에 서 있을 때 여자의 스타트 길은 항상 하나 발이 오른발이 우리는 일자 스텝으로서 오른발이 뒤로 하나 둘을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자는 셋, 넷을 전진으로 12시 방향으로 셋, 넷 진행을 하게 되어 있죠. 다음에 여자는 다섯이 회전입니다. 여러분들 회전. 그래서 회전을 다섯, 여섯을 90도 방향 놓고 180도 돌아서 하나, 둘 발에 놓으시면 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여자 스텝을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또 하나. 지금은 영상 보신 것과 같이 여성이 걷는 스텝으로 워킹 스텝이라는 보법을 사용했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스텝은 붙이는 싱글 스텝의 보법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여자가 거기서 뒤에서 남자가 밀어주면 일자 스텝으로 오른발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자는 이렇게 두 가지의 보법을 가지고 일자 스텝으로 왔다 갔다 6박 스텝을 뛰게 되겠습니다. 그럼 남자는 여기에 맞춰서 여자와 함께 남자 보법 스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학원 가기 전에 사교 댄스를 배워서 이 연습을 하셔서 학원 가기 전에 꼭 이 연습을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자 스텝이 움직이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셨으면, 자, 남자 스텝은 기본적으로 육박이 어떻게 떨어지는 거냐, 요거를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남자는 지금 제가 카메라 정면에 서 있는데요. 하나 카운터 발이 왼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실게요. 자, 하나가 왼발이고 둘이 오른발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셋 발과 셋이 오른발이고 넷은 붙이고, 또 다섯이 오른발이고 여섯이 붙이는 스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카운터는 우리가 남자 스텝의 카운터 두 가지가 있는데요. 1단락은 이렇게 카메라 정면에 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이드 스텝으로 이렇게 개걸음을 뛴다고 하시죠? 개걸음으로. 이렇게 해서 육박의 개념을 이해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등 뒤로, 카메라 등 뒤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개걸음으로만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저는 영상에 보신 것과 같이 발바닥을 전체적으로 다 붙였습니다. 그런데 또 다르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 번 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놓고 찍고, 찍는 발이 움직여서 놓고 찍고 놓고 찍고, 그래서 볼로 이렇게 찍는 스텝의 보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리키는 것은 저는 중심 체중의 밸런스를 잘 잡기 위해서 발바닥의 전체를 플랫이라고 합니다. 플랫을 발바닥을 정확하게 다 마룻바닥에 붙이는 보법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분들은 혼돈하지 않게 어떤 게 나한테 맞는지를 잘 생각하셔가지고 연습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남자 보법은 자, 기본적으로 두 가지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남자가 여자 앞에서 앞돌린다고 합니다. 앞돌리는 남자의 보법의 스텝이 이 상태에서 뒤로 물러나고 앞으로 가면서 다시 좌비켜로 90도 이렇게 비켜주는 스텝이 있습니다. 요거를 1번, 2번으로 나눠서 두 가지로 같이 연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카메라 제가 앞에서 어떻게 1번과 2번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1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렇게 1번과 2번을 학원 가기 전에 제 영상을 보시고 요렇게 남자의 보법의 이 발 스텝을 연습을 많이 해 놓으시면 이해도 되고 지르박 사교 댄스를 추는데 엄청나게 많이 도움이 된다는 점 우리 여러분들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같이 함께 자, 1번과 2번의 발 스텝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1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다시 1번과 2번 스텝을 조금 빠르게 한번 카운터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1번 스텝입니다. 1번 가장 기본적인 사이드 스텝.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2번 스텝 뒤로 오른발이 물러났다가 앞으로 전진 스텝이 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1번과 2번 이 스텝으로 나눠져 있는 남자 다리 스텝의 이 보법을 많이 연습해 보시면 엄청나게 여러분들이 지르박 댄스를 춤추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스텝 보법만 가지고 내 몸에 잘 장착이 되어 있으면 중급, 상급, 고급 뭐 여러 가지 멋있는 피겨를 많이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 스텝의 보법을 제발 좀 학원 가기 전이나 문화센터 가서 배우기 전에 이 영상을 집에서 보시면서 연습을 조금이라도 하신다 그러면 엄청나게 많이 이 사교 댄스에 이해를 하시면서 즐겁게 댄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1번과 2번 스텝을 한 번 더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은 이렇게 앞에 여자 손을 잡았다 생각하고 편안하게 앞에다 이렇게 손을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사선으로 비켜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카메라 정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요번 반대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요렇게 1번과 2번 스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보법만 하면 되냐? 자, 전진, 후진 스텝까지 연습해 주시면 엄청나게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자, 후진과 전진 스텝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제가 한 번 더 요 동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 정면에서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후진 스텝부터 가는 겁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번에는 등 뒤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번에는 우측 대각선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번엔 다시 반대편으로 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요렇게 후진과 전진 스텝으로도 우리가 육박으로 춤을 추실 수 있다는 점. 요 지금 했던 스텝의 보법을 많이 연습해 놓으시면 엄청나게 또 도움이 된답니다. 그래서 지금 했던 이 스텝의 보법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자, 후진과 전진 스텝은 자, 하나, 둘 발은 준비가 되는 거고요. 뒤로 물러날 때 오른발이 셋과 이 넷은 워킹 스텝이 이루어집니다. 물론 붙여도 되는데요. 뒤로 갈 때는 워킹 스텝으로 자, 셋, 넷 진행을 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오른발은 다섯, 여섯을 붙여 놓고요. 다시 하나가 왼발이기 때문에 뒤로 하나, 둘 붙이시면 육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 설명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은 준비, 셋, 넷은 시작, 진행. 다섯, 여섯은 남자가 기술을 넣는 계속 진행형이기 때문에 다섯, 여섯은 전진 스텝과 후진 스텝으로 이루어지고요. 다시 준비 동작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준비가 됐으면 전진으로 갈 거니까 오른발이 자, 셋, 넷을 워킹 스텝을 해주고 다섯, 여섯은 차렷해서 다리를 붙여주시고 다시 사이드 스텝 하나, 둘로 준비 동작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카메라 정면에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동작이 이루어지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뒤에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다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요렇게 해서 전진 스텝과 후진 스텝까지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 지금 오늘 알려드렸던 스텝, 사이드 스텝과 자, 두 번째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가는 여자 앞돌리기라는 스텝과 그 다음에 우리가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배우게 될 어깨걸이라는 동작이 아까 지금 마지막 스텝을 보여줬던 뒤로 6박, 전진 스텝 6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차후에 제가 영상을 또 올려드리겠습니다만은 남자가 쓰는 카운터 밸런스의 이 보법의 스텝의 카운터는 있잖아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항상 자, 왼발이 하나 둘 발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오른발이 자, 셋 동작이 되겠습니다. 진행, 그 다음에 넷 걷고 자, 다섯 여섯을 붙이고 다시 하나 둘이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셋 넷 전진 해보겠습니다. 자, 셋 넷 걷고 다섯 여섯 붙이고 하나 둘을 사이드 스텝이나 아니면 하나 둘은 제자리 스텝으로 뛰어도 무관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총 세 가지의 스텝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어 드렸는데요.
한번 많이 영상 보시고 천천히 꾸준하게 많이 연습해 보시면 문화센터 가시거나 학원에 등록하셔서 지르박 댄스를 배우실 때에 엄청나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하고 짧은 기간 내에 이 스텝 구성만 잘 이해만 한다면 빨리 여성의 손을 잡고 춤을 출 수가 있다는 점 꼭 유의하시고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아직 저희 엄지댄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 볼 때까지 안녕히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